강에 딱 붙어있는 아파트. 전망이 끝내주겠죠. 강 건너편으로 이렇게 비닐하우스가 보이는데요. 아무튼 경매에 나왔어요. 제가 요즘에 이런 경매 물건을 많이 보는데 가처분이 있습니다. 어떤 가처분이냐면 이혼을 원인으로 한 재산 분할 청구권. 결국 집을 경매로 넘겼습니다. 경매를 통해서 이 아파트를 현금화해서 재산을 분할해 가겠다는 거죠. 이혼할 수 있습니다. 이혼 당연히 할 수 있죠. 다만 저는 재산을 이렇게 경매를 통해서 분할하는 게 요즘 맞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. 부동산이 막 올라갈 때, 사람들이 아파트 못 사서 안달일 때, 그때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요즘 부동산 경기 안 좋은 거 다 알잖아요. 계속 유찰이 되고 있고요. 최근 실거래된 최저가보다도 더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. 만약에 또 유찰된다면 재산 분할에 의미가 있을까요? 물론 잘 팔리지도 않으니까 경매에 내놨겠죠.